너무 예쁘면 팔자가 세다라는 말이 있다. 아름다운 외모를 가진 사람일수록 불행한 운명을 타고난다는 이 말 속에는 단순한 미신을 넘어선 깊은 진실이 담겨 있다. 가인박명. 아름다운 사람은 운명이 박하다는 이 사자성어는 수천 년 전부터 전해져 내려온 인생의 아이러니를 보여준다. 한 여인의 애절한 이야기를 통해 가인박명의 진정한 의미를 들여다보자. 가인박명. 이 네 글자를 하나씩 풀어보면 가는 아름다울 가, 인은 사람인, 박은 열불박, 명은 운명명입니다. 즉 아름다운 사람은 운명이 박하다는 뜻이죠. 이 사자성어의 기원을 찾아가면 중국 한나라 시대의 시인 한유의 시에서 나온 표현이다. 가인박명 고래사. 그 아름다운 사람의 박한 운명은 예로부터 있었던 일이라는 구절에서 유래되었다. 그러나 이 말이 단순히 외모와 운명의 상관관계만을 말하는 것은 아니다. 그 속에는 아름다움이 때로는 시기와 질투를 불러일으키고 그로 인해 고난을 겪게 된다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다. 조선 중기 한양의 어느 기생방에 매화라는 이름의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아름다움은 마치 이름처럼 겨울 눈 속에서도 환하게 피어나는 매화꽃과 같았습니다. 맑고 깊은 눈동자, 달빛처럼 하얀 피부, 그리고 무엇보다 순수한 마음씨까지 겸비한 그녀였습니다. 매화는 어릴 때부터 시와 서예에 남다른 재능을 보였습니다. 그녀가 쓴 시 한 구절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고 붓끝에서 흘러나오는 글씨는 마치 춤추는 듯 아름다웠습니다. 자연스럽게 많은 선비들이 그녀를 찾아왔고 그 중에는 진심으로 그녀를 사랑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젊은 선비 이강이 매화를 만났습니다. 과거 급제를 앞둔 그는 재능 있는 학자였지만 무엇보다 순수하고 진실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시와 문학을 주제로 대화를 나누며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매화야, 너와 함께라면 어떤 시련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다. 이강의 진심 어린 고백에 매화도 마음을 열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 사랑하게 되었고 이강은 과거에 급제한 후 매화를 정식으로 아내로 맞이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그들에게 가혹했습니다. 매화의 아름다움을 탐내던 고을의 권세가인 김진사가 온갖 수단을 동원해 그녀를 차지하려 했습니다. 이강이 과거 시험을 보러 한양으로 떠난 사이 김진사는 기생방 주인을 매수하여 매화를 강제로 자신의 첩으로 삼으려 했습니다. 절대 그럴 수는 없습니다. 저에게는 이미 마음을 둔 사람이 있습니다. 매화는 완강히 거부했지만 권력 앞에서 한 여인의 의지는 너무나 작았습니다. 이강에게는 매화가 다른 남자와 도망쳤다고 거짓말시키고 매화에게는 이강이 다른 여인과 혼인했다는 거짓 소식을 전했습니다. 절망에 빠진 매화는 그날 밤 달빛 아래서 마지막 시를 썼습니다. 매화꽃 피어도 봄은 오지 않고 한 번 진 꽃잎 다시 피지 못하네. 아름다운 것은 짧고 덧없어라. 이 몸이 꽃이라면 바람 되고 싶다. 그리고 그녀는 조용히 연못가로 걸어갔습니다. 달빛이 물에 비쳐 은빛으로 반짝이는 그 순간 매화는 자신의 순결과 사랑을 지키기 위해 물속으로 몸을 던졌습니다. 다음날 아침 과거에 급제한 기쁨을 안고 돌아온 이강이 본 것은 차가운 시신이 된 매화였습니다. 그는 모든 진실을 알게 되었고 매화의 무덤 앞에서 평생을 그녀만을 기리며 살았습니다.
매화의 죽음 이후 그녀가 마지막에 심었던 매화나무는 매년 다른 나무들보다 더 아름답게 꽃을 피웠습니다. 사람들은 그 꽃을 보며 말했습니다. 가인박명이라더니 정말 아름다운 사람일수록 운명이 기구하구나. 하지만 정말 매화의 운명이 불행했을까요? 그녀는 비록 짧은 생을 살았지만 자신의 신념과 사랑을 끝까지 지켰습니다. 그리고 그 아름다운 마음은 지금까지도 사람들의 기억 속에 살아있습니다. 가인박명의 이야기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인가? 첫째, 진정한 아름다움은 외모가 아닌 마음에 있다는 것이다. 매화가 사람들의 기억에 남은 것은 그녀의 외모 때문이 아니라 순수하고 진실한 마음 때문이었다. 둘째, 아름다움은 때로 시련을 부르지만 그 시련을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진정한 아름다움을 결정한다는 것이다. 매화는 고난 속에서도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았고 그것이 진정한 아름다움이었다. 셋째, 가인박명은 단순히 운명론이 아니라 아름다운 것을 지키기 위해서는 더 큰 용기와 지혜가 필요하다는 교훈을 담고 있다. 오늘날에도 가인박명은 여전히 유효한 말이다. 외모지상주의 사회에서 아름다운 외모 때문에 오히려 편견과 질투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있다. 하지만 진정한 아름다움은 외모가 아닌 그 사람의 인격과 행동에서 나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누군가의 외모만 보고 판단하기보다는 그 사람의 진정한 마음을 들여다보는 지혜가 필요하다. 그리고 자신이 아름다운 외모를 가졌다면 그것을 자만의 도구가 아닌 선한 영향력을 펼치는 도구로 사용해야 한다. 가인박명, 아름다운 사람의 박한 운명이라는 말이지만 진정한 아름다움은 어떤 시련에도 꺾이지 않는다. 매화가 그랬듯이 아름다운 마음은 영원히 사람들의 기억 속에 살아있을 것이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